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지금 오늘 코스닥 지금 많이 빠졌다가 지금 다시 슬금슬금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이렇게 장이 많이 빠지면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가진 종목 하나하나 체크하시는 건 좋은데, 이제 중요한 거 일정이나 이런 거를 놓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근데 정말 중요한 이벤트가요, 이 잭슨홀 이벤트입니다. 22일부터 시작이죠. 근데 이 이벤트가 왜 중요하냐? 이제 자, 여기서부터가 사실상 여러분들 올해 하반기 때 수익률을 결정짓는 시작점입니다. 잭슨홀부터가. 잭슨홀부터 FOMC까지 그 사이에 여러분들이 어떤 걸 하셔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돼요. 일단 잭슨홀 미팅이 중요한 이유는요, 이게 하반기 랠리의 시작점입니다. 진짜 딱 보세요. 예, 왜냐, 일단 금리 인하가 기정사실화돼 있는데, 잭슨홀 미팅에서 이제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이런 식의 발언이 강하게 나왔을 경우에는요, 안도랠리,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금리 인하를 하냐 마냐 막 이런 거 어쨌든 간에 뭐 한 건 아니니까, 아직까지 한 건 아니고 가능성이 계속 올라가고 있었을 뿐인데, 사실상 금리 인하 사실화가 잭슨홀 미팅에서 나와버리면 안도랠리 우선 합류 종목이 필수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놓치실 수도 있어요. 예, 그냥 이렇게 종목이나 그냥 이런 섹터 위주로 분석하시는 분들이 이 안도랠리 우선 합류 종목 요거를 놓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완전히 첫 번째 기회입니다. 이게 안도랠리 우선 합류. 안도랠리 우선 합류 종목은요, 잭슨홀 미팅부터 FOMC까지예요. 네, 사실상 9월 중순까지죠. 그러니까 먼저 출발할 섹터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헬스케어 쪽 계속 생각하고 있어서 아마 전략투자자방에 계신 분들은 아마 이미 헬스케어 쪽 종목들 다 안내 받으셨죠? 네, 제가 계속 안내 드렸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안도랠리 우선 합류 종목을 여러분들이 꼭 찾아 놓으셔야 돼요. 왜냐면 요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 안도랠리로 그러면 내가 수익을 냈어. 그럼 이게 중요한 거야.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안도랠리가 나온 다음에요, 변동성을 한번 꼭 줍니다. 변동성을 한번 꼭 줘. 이거 시장을 한번 흔들어 버린다고요, 갑자기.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안도랠리에서 수익 난 상태에서 흔드는 변동성에서 저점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8월 5일날 기회 놓치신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8월 5일날 기회 잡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략투자자방에 계신 분들은 이미 8월 5일날 기회를 다 잡으셨죠? 근데 8월 5일 같은 기회가 또 와. 근데 내가 이미 앞쪽에서 우선 합류 종목으로 수익을 내놨는데 심지어 8월 5일 같은 기회를 또 잡았다? 그럼 여러분들 첫 번째 기회를 잡음과 동시에 사실상 두 번째 기회까지 열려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잭슨홀 미팅과 FOMC를 그냥 금리 인하 한다? 뭐 이 정도 뉴스인가? 금리 인하면 랠리 나오겠네? 여기까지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안도랠리와 변동성까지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우셔야 여기서 수익 낸 걸로 또 다른 섹터 또 저점 들어가서 스윙으로 수익을 내는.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한번 해버리면 여기서만 또 20, 30% 차이 나버려요, 여러분. 20, 30% 넘게 차이 납니다.
진짜 종목 잘 잡아버리면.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하반기 랠리 시작점인데 이 잭슨홀 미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낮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해요. 정말 중요한 문제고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미리미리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잭슨홀 미팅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22일 시작이라서. 예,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종목 찾아놓고 미리 준비하고 있다가 안도랠리 수익 바로 보고 그러면 이제 송기훈 대표가 말하는 변동성 한번 오겠구나. 변동성 왔을 때 바로 두 번째 기회 잡을 섹터까지 연결이 돼 있으셔야 됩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문제예요, 여러분. 네, 이거 진짜 중요한 문제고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 부분 나 너무 어려운데 나 지금 이게 뭐가 중요한지도 모르겠고 이게 왜 랠리의 시작인지도 모르겠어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일단 금리 인하 자체가 유동성을 확보시키는 거예요. 지금 코스닥이 왜 이 모양 이 꼴입니까? 지금 이거 주봉으로 보시면 충격적이에요. 지금 이러고 있어요. 코스닥이. 지금 나스닥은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코스닥은 이러고 있다고요. 지금 이렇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시장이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손실이 반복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아 내가 종목을 잘못 찾았나? 아 섹터를 잘못 잡았나? 사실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시장이 여러분들한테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이런 식의 시장으로는 사실 여러분들이 수익 내기 진짜 어렵습니다. 만약에 올해 상반기 때 아 나 손실이 너무 큰다 하시는 분들 뭐 40% 50%까지도 손실 나셨을 수 있어요. 예, 심한 경우 뭐 60%까지도 손실 나셨을 수 있죠. 전체 금액에서. 근데 여러분들 지금 기회 올해 이제 FOMC 이후까지 계산을 하면요. 여러분들 그거 다 수익으로 돌리고도 남는 시장 열려요. 왜냐? 이제 자금이 확보가 되니까 자금이 이제 들어온단 말이에요. 코스닥으로. 그러면 지금 코스닥에서 어떻습니까? 지금 계속 아 실적 좋은데 내 종목은 왜 못 가지? 막 이런 종목들 올라오는 데다가 특정 섹터 불 붙어버리면 지금 여러분들 요거 아래 꼬리 보이시죠? 이거 8월 5일날 제가 무조건 잡아야 되는 날이라고 영상 계속 남겨드렸었는데 이날 기관이 양매도로 천문학적인 손실 나버린 거 메꾸려면 얘네 현물에서 메꾼다니까요. 이제 현물에서 메꿔요 얘네들이. 그럼 얘네들이 이 천문학적으로 박살난 거 현물에서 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도 안 되는 폭등장이 나와야 돼요. 진짜 몇 개 섹터가 말도 안 되게 상승이 나와. 그냥 뭐 100% 200% 갖고 말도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요새 바이오 날아가는 거 보시죠. 그 이상의 상승폭 나오는 종목까지 등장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잭슨홀 미팅부터 FOMC 사이에 여러분들이 먼저 행동을 하신 다음에 변동성장에서 저점 들어갔다. 그럼 여러분들 연말에 여러분들 계좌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해도 그냥 수익으로 연결돼 버립니다. 지금 손실 보셨어요? 그거 다 수익으로 돌리는데 올 연말까지밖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뭐 제가 뭐 여러분들 손실 많이 하시려면 2, 3년 걸립니다 이렇게 말씀을 안 드리고 올 연말이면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런 시장이 계속 바로 코앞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지금 전략방을 8월부터 운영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예, 변동성에 미리 저점 잡아놓고 있다가 지금 이런 이벤트성에서 수익 크게 내기 위해서 지금 전략방 들어와 계신 분들 아시죠? 제가 잭슨홀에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올해 하반기 때 진짜 나 손실 난 거 다 복구해버리고 싶다. 아, 나 진짜 손실 복구만 해도 나 이제 주식 안 할 거야 하시는 분들까지 계세요. 지금 코스닥이 저 모양이니까 꾸준히 내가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보겠다가 아니라 그냥 손실만 메꿔도 그냥 주식 안 해버리시겠대, 개인 투자님들이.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 극한으로 몰아세웠을 때 우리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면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잡으셔야 되겠어요. 당연히 잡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기회 열어줬을 때 여러분들 나 여기서 손실 복구하고 수익으로 돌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문자 복구라고 받는 이유가 제가 여러분들 계좌 복구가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뭐 수익 구조이신 분들도 오실 수 있겠지만은 저는 손실이신 분들이 오셔서 그냥 계좌 다 복구한 다음에 여러분들 본연의 매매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3개월 24만원은 제가 이벤트성으로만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먼저 오신 분들이야 8월 5일 기회를 잡으셨지만 지금 오시는 분들도 월 9만원만 하셔도 여러분들 첫 번째 단추 끼우는데 지장 없습니다. FOMC까지 여러분들이 계속 따라오시기만 해도 돼요. FOMC까지가 9만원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 3개월 24만원까지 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금리 인하 시즌 거의 중반부 이상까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이죠. 지금 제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정보방 등급 없어요. 가끔가다 이제 등급 얘기하시는 분들 계신데 저는 딱 이거 전략투자방 하나 만들어 놓고 뭐 VIP니 VVIP니 이렇게 방 안 나눠놨습니다. 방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변동 없습니다. 뭐 추가 요금이나 이런 부분 없고 여러분들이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라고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게 복구라면 복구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한 가입 방식 여러분들께 안내 드릴 거고요. 저는 텔레그램으로밖에 안 합니다. 예, 텔레그램으로밖에 안 해요. 지금 여러분들 텔레그램 여러분들 접속만 하셔도 여러분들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종목 이미 분석 끝내놓은 종목들 그리고 적정 매수가 매도가까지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안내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따라오시기만 해도 돼요. 주식 잘 모르겠다. 나 잭슨홀이 뭔지 모르는데 FOMC 그거 왜 하는 건데? 금리 인하가 왜 좋은 건데? 모르셔도 됩니다. 일단 제가 목표로 하는 건 여러분들 손실 나셨다라는 가정하에 복구가 목표지 지금 요것만 완성돼 버리면 여러분들 얼마나 마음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어요 앞으로. 예, 지금 손실 났기 때문에 이게 손실이 한두 번 나버리면요, 아 이거 다시 내 거 원금 찾고 싶은다는 마음 때문에 매매가 흔들리거든요. 지금 그것 때문에 자꾸 손실폭이 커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원래 매매를 못 하시는 게 아니라 원래 여러분들 매매 잘 하신다니까요. 시장이 좋았으면은 여러분들 그냥 스윙으로 수익 꾸준히 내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일단 복구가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여러분들이 계속 수익 날 수 있는 시장으로 여러분들이 나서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월 9만 원이면 사실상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 딱 요 부분 안도랠리 우선 합류 종목까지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는 거고, 3개월이면 살짝 금리 인하 시즌 계속 함께 하겠다입니다. 요 가격 외 다른 요금 없습니다. 저렴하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따라오시기만 하세요. 책임지고 이번 금리 인하 시즌 여러분들 손실 복구를 위해서 책임지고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뭐 텔레그램 뭐 들어오시기만 하셔도 여러분들 정보 바로바로 받으실 수 있는 구조니까 부담없이 010-7543-8728번으로 네, 문자 복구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오늘 시장 밀렸죠? 그럼 조금이라도 빨리 오시는 분들이 비교적 또 저점에 진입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